안녕하세요. 보드코리아 최성환 팀장입니다. 자, 오늘은 여름 제품을 조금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아동 라인의 래시가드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이제 이렇게 컬러풀한 디자인부터 귀여운 스타일의 디자인들까지 아동 라인 래시가드들이 입고되었고요. 아동 라인들의 모자들이 또 다양하게 또 입고가 되었고요. 거기에 또 이쪽 보시면 완전 귀여운 이제 보드숏들이, 아동용 라인의 보드숏들이 또 입고되었는데요. 요런 거 같은 경우는 이제 스트리트이랑 겸용할 수 있기 때문에 요즘 트렌드죠. 그래서 굉장히 다양한 제품의 데님 스타일 제품의 아동 라인 숏도 들어와 있고요. 이렇게 약간 화려한 스타일의 보드숏들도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또 아주 귀여운 아동용 슈트가 입고가 되었고요. 스프링 슈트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남성 아이들은 뭐 그린 색깔이라던가 핑크색, 여자아이들은 핑크 컬러 분들을 많이 선호해서 이런 제품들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굉장히 다양한 드라이백들이 또 매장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쪽은 지금 굉장히 이제 남성 라인의 보드숏들이 좀 더 다양한 컬러들의 제품들이 많이 입고됐습니다. 작년 시즌에도 마찬가지로 이번 시즌 트렌드는 조금 미리가 좀 짧고 약간 편하게 이제 고무줄 밴딩으로 되어 있는 스타일의 보드숏들이 많이 입고되었고요. 이렇게 기존에 유행하던 이제 전통적인 이제 보드숏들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입고되었습니다. 자, 이쪽은 이제 판초 타월이라고 해서 입는 타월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물속에 입수하고 난 다음에 춥기 때문에 이런 판초 타월을 입고 계시면 따뜻하게 체온 유지를 하실 수 있는 제품이고, 꼭 익스트림 스포츠를 접근하시지 않은 분들도 많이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이니까 이런 제품도 매장에 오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아동 라인, 이제 성인 라인 이렇게 아빠와 아들 뭐 같이 커플로 맞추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이런 식으로 같이 하시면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제품 같은 경우는 추위를 많이 타시는 분들 약간 점퍼 형식으로 되어 있고 안에는 이런 식으로 완전 털이 들어가 있어서 훨씬 따뜻하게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작년 시즌에도 가장 인기가 좋았던 제품입니다. 자, 이쪽에는 이제 여성 라인의 슈트, 미리수가 좀 더 두꺼운 53mm, 43mm, 32mm 다양한 슈트들이 제품이 입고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화려한 여성용 슈트가 들어와 있고, 기존에 이제 블랙이지만 좀 고급스러운 꽃이 들어가 있는 제품들도 입고가 되었습니다. 자, 이쪽에는 남성 라인의 전신 슈트들이 많이 비치되어 있고요. 미리수별로 뭐 53mm, 43mm, 32mm 굉장히 다양한 뭐 신제품들이 입고되었고, 립컬, 미스틱, 제파일럿 뭐 이런 다양한 뭐 글로벌에서 유명한 브랜드들의 슈트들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뭐 제품에 따라서 퀄리티나 라인들이 여러 가지가 많이 들어와 있으니까 오셔서 한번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남자 전신 슈트 이런 체스트 형식의 제품들도 입고되었고요. 초보자분들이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백 지퍼인 제품들의 슈트들도 많이 입고가 되었습니다. 이제 브랜드는 립컬, 미스틱, 제파일럿 이런 식으로 굉장히 다양한 브랜드들이 있고요. 신상뿐만 아니라 2월 제품들도 많이 입고되어 있으니까 매장에서 가격적으로나 퀄리티적으로나 많이 입어보시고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물놀이에서 가장 필수적인 보호장치 중 하나죠. 이제 베스트라고 하는데요. 이 베스트는 약간의 부력을 가지고 있고 충격에서 이제 몸을 보호해 줄 수 있는 보호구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베스트 같은 경우는 사람에 따라서 부력재가 많이 들어가 있는 베스트가 있고 좀 얇게 나와 있는 베스트들이 있고요. 이쪽에는 제파일럿 여성 라인의 베스트들이 굉장히 입고되어 있고요. 이쪽을 보시면 남자분들이 얇게 입으시는 베스트들이 입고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력재가 좀 세게 들어가 있는 물에 많이 뜰 수 있는 베스트가 이쪽에 보시면 좀 다양하게 입고가 되어 있으니 실력에 따라서 수영을 못 하시는 분들도 이제 베스트를 입고 물놀이를 충분히 즐겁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은 서머 제품들이 입고가 되고 있는데요. 지금도 계속 들어오고 있고요. 2월 제품도 훨씬 더 많이 들어올 거니까 매장에 오셔서 자신에게 맞는 제품들을 고르셔서 이번 여름 시즌 즐겁게 지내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